우린
우리는 진짜 어 진짜 놀이기구만 타러 왔다.
대충 대충
아니 그래서 우리가 열두 시쯤에 정했나?
너무
언제 가자고?
얼굴 좀. 어, 우리 <laughs> 한 시, 한 시.
한 시, 새벽 한 시에 정하고 이제 다섯 시 반까지 안 자다가 같이 씻고 영통하면서.
어떻게 이거 뭐야? 야, 이게 뭐야?
야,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와, 진짜 개쪽팔리는 짓 하네. 여러분, 너무 부끄러워서.
커플이 진짜 주섬주섬.
아, 이게 아니라 너무 부끄러워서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겠지, 우리?
당연하지.
네, 영심이. 영심이 착한 맞아, 영심이. 영심이. 아, 씨발. 메롱이야, 미친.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때리는 건데?
이제부터 때리자. 네, 네, 네. 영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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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심이 착한 맞아, 영심이. 외장, 구구단의 외장, 오이, 십. 구구단의 외장, 구구단의 외장, 삼, 팔. 와.
이십사?
와. 사죄해, 구독자한테.
죄송합니다.
야, 오늘 롯데월드 찢, 찢어질 것 같아. 롯데랑 월드랑 월드로 찢어질 것 같아.
그래, 그럼 너는 살짝 롯데 점령하고 나는 월드 점령하고.
그렇지. 왜 나는 롯데뿐이야? 넌 세 개를 가지는데?
그게 아니고 당연하지.
월드가 세 개잖아.
이건 내 유튜브니까.
아니다. 롯드랑 대월 찢어지는 거야. 그럼 너 대월, 난 롯드.
어, 그래. 아, 왜 저래? 아, 여기라니까. 프렌치 레볼루션 한다. 아, 힘들어.
와, 줄 뭐야? 진짜 개꿀잼?
아니, 이거 너무 재밌어, 진짜.
개꿀잼?
우리 둘 다 손잡고 손 들고 탔잖아.
맞아. 두 손, 두 손.
눈, 눈 엄청 다 크게 뜨고.
야, 이거.
아, 재밌다.
뛰어! 버릴 시간이 없어.
오케이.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내 얼굴은 안 나오게.
아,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옆에 연기 엄마가 호박 고구마 호박이요.
야, 이거 넣지 마.
아, 넣을래.
안 돼.
안 돼.
틀렸단 말이야.
그냥 넣어. 남자친구 시점이야?
아.
아, 어. 어, 자기야. 난 살짝 여친이 만약에 남친 사귄다면 아주 사랑스러운 여친이 될 거야. 사랑해, 내 미래 남친. 근데 이게 회전커.
해적 하나만 죽여줘야지 또.
그니까 회전바 언니 살짝 줄이 하나도 없어서 일단 죽이고.
맞아. 줄이 없으면 무조건 타야 돼, 이건.
당연히 당연히 당연하지. 바로 돌려 제껴.
우리는 자유이용권이니까 뽕을 뽑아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치. 출발.
일, 일, 일.
지연이가 왔으니까 회전바위 또 탈게요. 아, 아, 나 토할 것 같아. 아, 야, 우리가 늙었어, 진짜.
아, 야, 멈춰.
삼 년 전과는 달라.
아. 아, 야, 나 내리면 안 되냐?
아, 아, 어지러워.
야, 야, 이거. 토할 것 같아.
아, 야, 이거 두 번 다시 못, 야, 이제는 못 타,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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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복폭이 안 되냐?
아, 아.
아, 무슨 말인지 아니?
무슨 머리띠를 할까? 어때요? 너 출연하지 않을래? 머리띠 쓴 거? 하위. 아, 아, 아우. 지원아!
홍지원아.
왜 안 내줘?
왜? 아, 제발, 씨.
저 오바다. 이거 몇 시간 만이냐? 한 두 시간 오십 분만?
두 시간 반.
아. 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짜로? 야, 진짜로?
어.
그럼 너네 둘이, 너네 둘이 타고 와.
수고요.
나 진짜 안 탈래.
왜 성민이로 태어나게 했냐고.
와, 개 예쁜데? 안녕. 야, 안녕 해줘. 안녕. 너들 안녕.
빨리 달려. 우리, 우리, 우리 아홉 시까지.
안녕.